자, 이십칠 번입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음하정, 음이 아닌 정수 A, B, C, D의 모든 순서쌍의 개수, 음하정이 나왔죠. 음하정이면 바로 H죠. 자, 가 A, B, C, D 더한 게 육이냐. 그럼 가만 나왔다면 문제의 답은 사 에이치 육이 답이죠. 그럼 이렇게 간단하다면 삼 점짜리였겠는데, 나에서 A, B, C, D 중 적어도 하나는 영이래요. 자, 적어도라면 말 나오면 어떻게 한다? 적어도 나오면 전체 빼기 부정이다. 전체 빼기 부정이다. 매번 했던 거죠. 이것도 아주 틀릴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매번 했던 거. 자, 그럼 전체가 사 에이치 육이었고 부정은 뭐 적어도 하나는 영이다는 영이 없다는 얘기죠. 영이 없다. 그럼 영이 없다는 얘기는 음하정이 아니고 이제 에이비씨는 자연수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면 자연수니까 일, A, B, C, D가 육이 됐을 때 일씩은 빼야겠죠. 왜냐하면 자연수니까. A가 일보다 크고 B도 일보다 크고 C도 일보다 크고 D도 일보다 크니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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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빼서 영보다 큰 음하정을 만들어야지만 H를 쓸 수 있는 겁니다. H는 언제 쓴다? 음이 아닌 정수. 안 줘도 될 때, 영이 돼도 될 때 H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씩 줘버리고 나면은 두 개만 더 뽑으면 되니까 이제 사 에이치를 빼면 되죠. 그래서 십구, 구 씨 육, 구 씨 삼 빼기 육, 오, 오 씨 이가 되겠죠. 그래서 구, 팔, 칠, 삼, 이, 일, 삼, 사, 십이, 팔십사, 팔십사 가지에서 오 씨는 십이죠. 빼니까 칠십사 가지가 됩니다. 답은 이제 칠십사가 되는데 조금 요까지만 설명 들어서 이해되시면은 넘기시면 되고요. 부연 설명 조금 하겠습니다. 자, 음하정이 됐을 때 H를 쓰는데 이 H라는 거는 신기하게도 물건 같은 거를 나누어 주지 않는 거, 그러니까 안 줘도 되는 거. 다른 말로 음하정이 됐을 때, 음하정이라는 건 음이 아닌 정수, 그러니까 영이 돼도 되는 거. 그러니까 물건을 안 줄 건데 뭐 A는 안 줘도 된다. 이렇게 됐을 때만 H 쓰는 겁니다. 반드시 한 개는 줘야 돼. 그럼 H를 못 써요. 그럼 반드시 한 개는 줘야 돼 라는 상황이 생기면은 하나씩 줍니다. 하나씩 먼저 주고 나서 그 다음에 안 줘도 되는 상황을 만든 후에 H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H를 그렇게 이해하시고 음하정이 나왔다면 H를 바로 이용하는 겁니다. 더 자세한 설명은 이제 이론 시간에 설명을 들으세요. 지금 이걸로도 이해가 안 되면 지금 모의고사 풀 때가 아닙니다. 이론 공부해야 될 때예요. 수능 특강이나 완성 펴가지고 이론 공부 더 하시고, 그것도 펴놓고 안 되면은 이제 더 기본적인 기본서, 기본서 뭐 시-, 많이 나와 있죠 시중에. 그런 거 펴놓고 미리 기초를 좀 쌓은 후에 와야 됩니다.
기출문제 몇 번 풀어보고 수-, 수능을 잘 볼 생각을 하면은 안 돼요. 완전 도둑놈이죠. 차근차근 기초 쌓고 오셔야 됩니다. 자, 이십팔 번입니다. 이십팔 번은 시그마가 나왔죠. 시그마를 만족시킨다. 근데 시그마를 봤더니 자, 이런 식이 공식이 있나요? 공식이 없죠. 오른쪽도 오른쪽은 대입하는 거니까 왼쪽에 봤을 때 이제 시그마에 걸려있는 공식. 자, 공식이라는 거는 K, K제곱, K세제곱이 나왔을 때만 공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K 공식은 이분의 n, n 더하기 일, K제곱은 육분의 n, n 더하기 일, 이엔 더하기 일, K세제곱은 이분의 n, n 더하기 일의 전체제곱. 자, 요런 걸 모르면 지금 이거 풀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도 모르면서 지금 그런 걸 써주기를 원하면 안 됩니다. 절대 실력이 안 늘어요. 절대 실력이 안 늘고 점수 맨날 똑같습니다. 그런 거를 기본서를 가지고 기초를 쌓아 놓고 온 다음에 나중에 풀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K와 K제곱, K세제곱이 공식이 지금 아니에요. 그 공식이 아니면 시그마는 대입합니다. 대입하면 답이 나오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n에다 일을 대입합니다. 일을 대입하면 K는 일부터 일까지니까 한 번만 대입하면 되죠. 그래서 에이일은 일, 일 대입하니까 여기가 구가 됩니다. 다시 에이원은 이제 구분의 일이 되는 거죠. 자, 이를 대입합니다. 이를 대입하면 일을 대입한 거와 이를 대입한 걸 더해야죠. 그래서 일을 대입하니까 에이 일분의 일 더하기 에이 이분의 이를 대입하니까 오. 요거는 이를 대입했으니까 사, 사, 십육, 아니 사, 사, 팔이죠. 팔 더하기 십사. 그러니까 이십이가 됩니다. 이십이. 근데 이 값이 구였죠, 위에서. 그럼 이게 구니까 일로 옮기면 십삼. 십삼. 그럼 에이투는 십삼분의 오가 됩니다. 어, 뭐 규칙이 살짝 보이긴 하죠. 근데 이게 등차인지 등비인지 모르겠으니까 한 두세 번 더 구해봅니다. 자, 삼을 대입하면 일, 이, 삼이 되죠. 일, 이, 삼. 그래서 일을 대입하니까 에이 일분의 일 더하기 이를 대입하니까 에이 이분의 오 더하기 삼을 대입하니까 에이 삼분의 구는 삼 대입했으니까 삼, 삼, 구, 구, 이십팔 더하기 칠, 삼, 이십일, 삼십구. 근데 이 값이 위에서 구였고 이 값이 위에서 여기였죠? 십삼이었으니까 이게 이십이입니다. 이십이. 그럼 십칠이 돼야겠죠. 에이 삼분의 구가 십칠. 그럼 에이 삼은 십칠분의 구가 됩니다. 아, 세 개 찾아도, 세 개 찾아놓고 보니까 규칙이 딱 보이죠. 에이 원은 구분의 일, A는 십삼분의 구, 에이 삼은 십칠분의 구. 자, 분모가 사씩 커진과 동시에 분자가 사씩 커지고 있죠.
그럼 이렇게 땡땡땡 갔을 때 A n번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A n번째 분모부터 첫 번째 항이 구고 사십 커지니까 사 케이 일 대입했을 때 오, 일 대입하면 구, 이 대입하면 십삼, 삼 대입하면 십칠 나오죠. 분자도 일, 오, 구 나가니까 사 케이 마이너스 삼, 일 대입하면 일 나오죠. 이 대입하면 오 나오죠. 삼 대입하면 구 나오죠. 됐죠? 이때 물어본 거 오, 칠, 구 물어봤습니다. 에, 그럼 에이 오는 오를 대입하니까 이십오분의 오를 대입하니까 십칠. 에이 칠입니다. 에이 칠은 칠을 대입하니까 칠, 사, 이십팔, 삼십삼. 칠을 대입하니까 칠, 사, 이십팔, 이십오. 에이 구입니다. 에이 구는 구를 대입하니까 구, 사, 삼십육, 사십일. 분의 구를 대입하니까 구, 사, 삼십육, 삼십삼. 그래서 이십오분의 십칠 곱하기 삼십삼분의 이십오 곱하기 사십일분의 삼십삼 곱하면은 이렇게 약분이 되고 십칠과 사십일이 남기 때문에 십칠 더하기 사십일은 이제 오십팔이 되겠죠. 그 답은 이제 오십팔이 됩니다. 자, 저는 이렇게 하다가 규칙이 보였기 때문에 그냥 구했는데 규칙이 안 보이면은 그냥 다 찾아도 돼요. 근데 찾는데 나중에 막 오 되고 육 되고 칠 되면 이게 많겠죠. 그러니까 많으니까 여기서 규칙이 보여야 됩니다. 이런 규칙 정도는 눈에 딱 보여야 돼요. 네, 보일 때까지 연습을 해야 됩니다.